매일 잠언 묵상 버전 두 번째 3장 만수무강과 만사형통의 비결. 만수무강과 만사형통의 비결. 왠지 제목을 이렇게 정하면서 기복주의적 신앙처럼 보입니다만은 우리 신앙은 이 물질적인 복도 포함하고 있죠. 물질적 복 자체가 최고의 목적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의 동행을 통해 그 물질적인 복도 누려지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잠언 3장 말씀을 제가 몇 군데 이제 찾아서 읽어드릴 텐데요. 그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 또한 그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법을 따르는 것, 지키는 것, 또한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는 것, 또한 하나님의 지혜 앞에 근신, 즉 깨어있는 것, 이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법을 따르며 하나님의 지혜를 들으며 또한 하나님의 지혜 앞에 바짝 깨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엎드리는 것, 이런 자세를 가지게 되면 만수무강과 만사형통의 비결이 있을 것이다 라고 지금 잠언 3장에서 한 네 군데 정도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순차적으로 읽으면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먼저 3장 1절 2절인데요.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법을 잊지 않고 명령을 지키면 이 땅에서 장수하게 됩니다. 물론 이 장수라는 말은 그냥 장수만 하면, 자칫 잘못하면 그냥 오래 살기만 하는 것도 불편하게 되는데, 이 잠언의 말씀이 좀 그것까지 다 고려하고 있죠. 이렇게 얘기해요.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또한 그 많은 해를 누리게 할 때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실질적으로 영어 성경을 보면 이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한다는 것에서는 영어로 보면 peace and prosperity라고 합니다. 많은 날, 그냥 날수만 길게 사는 것이 아니라 평강과 번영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거죠. 심고 거두고 심고 거두고 하는 그 번영, 번성이 그의 삶에 살면 살수록 계속, 그럼 열매는 더해져 가게 될 것이고 평안 가운데 번성하게 되는, 하나님의 법을 잊지 않고 명령을 지키면 그냥 장수하는 것이 아니라 평강과 번성을 누리게 됩니다. 할렐루야! 또 3절 4절 말씀은요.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여러분, 11월 1일 월삭 새벽 예배 시에도 이 말씀을 제가 굉장히 강조했었는데요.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그 은혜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존중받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존중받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람 앞에서도 인정과 존중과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좀 부족해도, 내가 좀 연약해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는 사람들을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게 하시면, 여러분 그것이면 어디서든 만사형통이죠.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저를 위해 기도하실 때 그렇게 기도하셨다 그래요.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사람 앞에 섰을 때 수치와 거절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생각해보면 그 저희 어머니의 기도 정말 제 평생에 하나님께서 최고의 응답으로 함께 해주셨던 것 같아요. 사람에게 은총을 받는다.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 은혜를 입는다. 또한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 그럼 어떤 조직이나 공동체에서도 만사형통인 것입니다. 내가 뭘 가졌는지, 심지어 내가 뭘 부족한지 못하는지, 내가 뭘 잘하는지 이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보는 사람들마다 나를 좋아하고, 보는 사람들마다 나와 함께 하려고 하고, 보는 사람들마다 나와 함께 일하려고 하고, 보는 사람마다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삶을 보내고자 한다면 만사형통인 거죠. 우리 한밭제일 모든 성도 또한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정을 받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자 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사람 앞에서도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5절 6절 보니까 너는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러나 나는 죽고 나는 부인되어지 내 명철을, 내 지식을, 내 방법을, 내 생각을, 내 경험을, 내 이성을 의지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께서 내가 걸어가는 길을 지도, 즉 영어로 보니까 바르게 하신다. He will make my pathway straight. 하나님께서 내 길을 바르게 하신다. 이 바르게 한다는 말은 make straight, 즉 곧바르게 만드신다는 거잖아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게 하시죠. 시간이 낭비되지 않게 하십니다. 자기만이 걸어갈 삶을 올바르게 곧바르게 걸어가게 하시면서 그것이 마치 장인이 되게 하시듯 한 분야에서 오랜 시간 훈련되고 단련되고 그 경험이 누적되고 축적되어져서 그 영향력으로 쓰임받는 인생 너무 행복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그 은혜를 주신다는 거죠. 또한 16절 17절 보니까 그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지름길은 다 평강이니라. 지금 16절에서 말하는 그의 오른손은 15절에 지혜는 이라고 나오죠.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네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래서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지혜의 왼손에는 부귀가 있다. 그래서 그 길은 즐거운 길이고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다. 지혜를 구하면요. 그리고 지혜를 얻으면 지혜가 장수와 부귀를 주어야 될 것이다. 당연하죠. 어떤 남이 보지 못한 계획을, 남이 보지 못한 아이디어를 개발해내고 발견해내고 찾아내게 되면 그것 자체가 인정받고 존중받고 아니라 그것 자체가 물질이 따라오게 되는 그 엄청난 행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혜를 따르며 그 길은 즐거운 길이 되는 거예요. 지혜를 따르며 그 길은 지름길이 됩니다. 그러나 지름길을 걸어가도 분주하지 않습니다. 바쁘지 않습니다. 서투르지 않습니다. 평강이라고 말씀하죠. 지름길은 다 평강이다. 신속하면서도 정확할 뿐만 아니라 평강, 바쁘지 않고 분주하지 않고 평안 가운데 신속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는 바로 지혜의 가장 큰 특징인 거죠. 또한 21절부터 26절 보니까요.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 중 네 잠이 달리로다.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지혜와 근신, 이 근신이란 말은 깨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깨어 있어 지혜를 구하고, 그래서 지혜를 구하기 위해 낮아진 자세, 낮아진 마음을 가지면 그 깨어진 이 낮아진 마음, 깨어있는 마음에 지혜가 주어지게 되면 영혼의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영혼의 에너지가 생기게 됩니다. 활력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그 지혜와 근신, 낮아진 마음, 깨어있는 마음이 마치 아름답게 나를 꾸며주는 목걸이처럼 내 목의 장식이 되고, 또한 지혜와 근신이 나의 가는 길을 평안히 행하도록 인도하며 어딘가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인도해 줍니다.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누우면 바로 잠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는 그에게 잠을 주신다고 말씀하죠. 여러분, 지혜가 있고 또한 그 지혜에 깨어있는 자들은 오히려 그 깨어있는 자들이 지혜로 말미암아 평안하게 잠을 잔다는 거예요. 쉴 줄 안다는 거예요. 삶의 그런 육체적 에너지, 육체적 상태를 건강하게 가꿀 줄 안다는 것입니다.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혜가 삶을 염려하지 않게 만듭니다. 아, 내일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내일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내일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지혜가 그 삶에 대한 염려를 제거시켜주고 평안을 주죠. 그래서 잠을 자게 하죠. 두려워하지 않고 누우면 바로 잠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잠이 안 오시거들랑 하나님 말씀을 읽으십시오. 지혜를 구하십시오. 잠언의 말씀을 읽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삶에 대한 염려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뀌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두려움과 멸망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갑작스러운 두려움과 멸망이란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지나치게 어떤 안전장치들을 확보하려고 하죠. 그래서 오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쓰여져야 될 일용할 양식, 사명을 위한 시간과 물질이 미래에 대한 염려, 왜요? 미래에 왜 염려합니까? 갑작스럽게 어떤 일이 당할지 모른다. 갑작스럽게 어떤 일이 나에게 닥칠지 모른다. 그 두려움, 멸망에 대한 두려움.
그러나 그것이 우리가 지금 뭔가 안전장치로 준비한다 해서 내가 모아놓은 물질이, 내가 어딘가에 저축해놓은 물질이 그 미래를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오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쓰여져야 될 시간과 물질이 내일의 염려, 내일의 두려움, 갑작스럽게 다가올 멸망을 대비하느라고 허비되고 낭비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혜와 깨어있는 자들, 즉 근신을 통해 그들의 발을 지키시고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심으로 정말 지혜를 구하고 깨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만사 형통, 만수무강의 비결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